네, 안녕하세요. 동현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바로 신비아파트 콘서트. 오늘 지금 이미 시작했기 때문에 일단 각기를 잡았죠. 네, 저 코끼리 잡았습니다. 빨리 잡자.
이 위대하신
아, 맞다. 여기서 알려드릴 거. 자, 지금 카페 들어가시면 2.06 업데이트를 받으라고 하는데, 네, 여기서 이렇게 박주민 X와 주민 누나 S가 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보시면 강림이랑 리온이랑 하리가 새로운 코스튬이 생겼습니다. 아참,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제가 목이 쉬어가지고 네, 제 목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 데미지 100공격 무제한 아이템 판매를 구입 후 귀신 포획 시 부적을 선택하면 무제한으로 사용 가능하대. 자, 일단 이거 구입은 안 하고 빨리 하자. 허! 헐! 아니, 시작부터 청목정령이 떠버린다고? 자, 빨리 잡자. 저번에 제가 이거 유튜브 하이라이트 각을 뽑았죠. 네. 바로 구묘를 부셔복으로 잡다가 놓쳤어요! 어, 뭐야. 네, 저 지금 청목형 어떻게든 잡았어. 빨리 잡자. 와, 주민 누나가! 예! 주민 누나! 네, 자, 일단 주민 누나를 잡았습니다. 와! 와! 레전드냐? 와! 실화냐, 진짜?
자, 빨리 도깨비, 자, 일단 도깨비 엿을 먹었습니다. 네. 빨리 가자. 시동기. 안 돼! 아. 야씨. 아니, 얘들아. 진짜 많이 나온다, 요즘 애들 좋은 거. 야, 업데이트 겁나 잘했어. 네, 여러분, 이제 이거 도깨비요. 10개만 이제 더 쓰고 녹화 마치도록 하죠. 네, 여러분, 지금 이게 신비 아파트 고스트헌터가 지금 10개를 했는데, 두억신이 3마리가 나오고 주민 누나가 1마리가 나왔는데, 네, 박주민의 기회를 놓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딱 진짜로 딱 마지막 한 번 도깨비 한번 다 쓰고 이제 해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5분 녹화입니다, 벌써. 한 바퀴까지. 너 같은 거 보면 내가 힘이 나겠냐? 나 그래서 지금 빨리 지금 화가 나 틀릴 거. 아니, 청몽소야가 너 오늘 몇 번 나오니? 아니, 뭐 이번 거는 뭐 그냥 뭐 청몽소양이 대리 출석을 하네요. 대리 출석. 유아 오트바 하이라. 자, 빨리 잡시다.
자, 여러분, 저 유아들. 그니까, 동민이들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이게 마지막 도깨비였습니다. 가자. 힘드시네. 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신비아파트 고스트 헌터였습니다. 빠이빠이.